램램님 안녕하세요.
어디로 가면 되죠?
안녕하세요.
램램님 이거 어몽어스 혹시 해보신 적 있으세요?
한 번도 안 해봤어요.
혹시 하는 거 보신 적은 있으신가요?
하는 거는 대충 저번에 그 방송으로 봤는데 대충 뭐 살인자 있고 시민 있고 이런 건 알거든요.
네네.
위에 닉네임 바꾸고 와.
한국어로 바꾸세요. 한국어로 바꾸세요 일단.
응, 위에 바꾸는 거 있어.
아 이런 거 민규 형 좀 잘하는데. 입만 열면 거짓말이라서.
램램님도 연기 존나 잘해 진짜.
아, 이거 아니에요.
저것도 연기야 지금.
연기 짬밥이 있는데.
상황극 짬밥인가요 이거?
야, 너 나 죽이려고 따라왔지?
제대로 말하면은 강지도 아니고 일단 나도 아니야.
야, 너 진짜 어이없다.
지금 쫄린다는 거야. 알아 그냥.
아, 잠깐만. 나는 저게 시체인지 모르고, 예, 이거는 알았어요.
아, 이게 무슨 일이야?
아니 가다가 부딪혔는데 사람이 죽었다고. 내 잘못 아니야 이거.
보혜님 같은데?
전적으로 믿을게요.
아, 맞습니다. 아닌가 뿡인가?
아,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. 갑시다.
아이씨, 노잼. 뭔 벌써 전등을 저기 했냐? 왜 불키로 아무도 안 가는 거야? 서로 엇갈렸나 보다. 껐다 켰다 껐다 켰다. 식당에서 뭐하냐? 왜 따라와 왜? 어?
뭐야, 파란색 못 봤었는데.
뭐냐?
뭐야, 봤는데?
이거 일단 발견한 사람 누구예요?
저고요. 전기실 앞에 죽어 있었어요.
내가 강지를 따라갔는데 강지 앞에 시체가 있었어.
야, 너 진짜 어이없다. 너 연기 못하지? 솔직히 말해. 야, 너 나 죽이려고 따라왔지?
그것만 말한 건데.
근데 발견한 거는 감자라는 거잖아.
어.
제대로 말하면은 강지도 아니고 일단 나도 아니야. 나는 이게 시민인 거를 약간 강지 오랜만에 봐서 장난 한번 쳐보고 싶었어.
<laughs>
그리고 나는 그러니까 시민인 거를 좀 알려면은 좀 사람 붙어 있어야 되잖아. 나는 그냥 따라다닌 것 뿐이야. 근데 그때 시체를 같이 발견한 거고.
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, 전기실에 시체가 하나 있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제가 형이랑 같이 내려가는 와중에 보호막 제어실에서 그 리포트 버튼이 갑자기 활성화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 뭐야 누르려는데 강준하가 전기실에서 시체를 발견한 거예요. 그러니까 보호막 제어실에도 사람이 죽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3명이 죽었으면은 적어도 그 impostor 둘이서 한 명씩은 죽였다는 거거든요.
램램이는 동선이 어떻게 돼?
잘 몰라가지고. 근데 내가 뭐 전기 고치라 해가지고 전기실 갔는데 그 뒤에 너를 봤어. 관리실에서. 관리실 쪽 갔는데 강지가 있었고, 강지가 나와서 그 중앙 있잖아, 이머전시 누르는 곳, 거기서 강지가 또 마주쳤어. 그러다가 이제 아래로 내려가다가 너랑 같이 저 스키님 죽은 거 보고 너가 이제 누른 거지 그거.
근데 제가 하나 램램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그냥 이거는 초보자일 수도 있고 그냥 impostor일 수도 있는데 <laughs> 램램님 그 전기가 내려지고 나서 제가 좀 나중에 그 전기실에 도착을 했는데 램램님 저보다 좀 먼저 오셨잖아요, 그쵸?
네네.
근데 그 전기 고치는데 앞에서 그냥 가만히 서가지고 한참 계시던데.
아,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은 그러니까 게임을 해야 되는 거더라고. 약간 미니게임식으로.
네.
근데 제가 게임을 잘 못해가지고.
어쨌든 그냥 초록불 만들면 되는 거, 그거 갓난 애가 와도 그냥 침팬지 와도 그거 초록불
아니 근데 제가 게임 습득력이 좀 없어요. 뿡이는 알아요. 나 저런 거 못하는 거.
저 정도 못하는 거는 일단 인간의 범주를 벗어난 거잖아요.
아 근데 저 형 애초에 자기 게임 못한다고 말하는 사람인데 말하는 거 보면은 지금 쫄린다는 거야. 알아 그냥.
뭔 소리야 나. 아니
근데 램램이 알리바이가 너무 없긴 해. 그리고 내가 정말 의심되는 게 너기도 해.
아니 강지야, 너도 아닌 거 아는데 내가 너 아닌 거라고 했잖아. <laughs> 근데 아닌 거 아니야.
아 되게 존나 귀엽다 너.
그냥 네 꼬리만 따라다녔을 뿐이야.
근데 저 일단 그건 되게 중요한 거 있어요. 뿡이가 확정 시민이에요. 제가 봤어요.
맞습니다.
야, 뿡이가 시민이면은 지금 일단 진우님 아니고 강지 아니고 나 아니고 그럼 나머지 나는 그냥 사람이랑 같이 있고 싶었어.
어떻게 아니에요, 램램님이.
혼자 있는 게 무섭더라고, 죽을까봐.
그냥 달고 아니면은 강지 달면 되지.
아니 나를 단다고? 나를?
어.
아니 강지야 너도 나 찍었니 설마? 아니 너는 나랑 같이 있었는데 너 나 찍어, 너 나 안 찍었지? 나는 보혜님 같아. 저는 보혜님 할게요. 진짜 어이없네.
이거 웃긴 형이네.
어?
강지야.
아 이게 무슨 일이야? 진짜 아니네? 아니 누가 봐도 말투가 impostor였어 근데 알지? 아 눈물 쏙 뺐네 그냥. 미안하다 민규. <laughs> 그래 말투가 김투티랑 똑같아. 뭐야? 야 민규야 미안하다 진짜로 미안해.
아니 저 사람이 약골 나 어깨 쳤는데 사람이 죽었다니까? 저 사람이 약골이에요.
이거 이거.
아니 가다가 부딪혔는데 사람이 죽었다고. 내 잘못 아니야 이거.
나 못 봤어. 나 못 봤어. 뭐야?
아니 가물라.
아니 이거 조심해야 돼. 보해 투표하지 마. 안 돼. 얘기하고 가야 된다고.
얘기하고 가야 돼? 어 미안해. 눌렀어.
이거 보혜님 같은데? 왜냐면 매판마다 사람을 따라다니셨는데 이번에 안 따라다니시네. CCTV 봐야겠다. 뭐?
보해 재밌네.
뭐야?
보해 어떻게 내 바로 앞에서 꽃핀 누나 뭐가 딸 수 있어? 너 진짜 나쁜 애구나. 보혜야 얘기해봐.
내가 키라다.
아 미안하다 진짜 민규야 나 진짜 나 너무 미안하다. <laughs> 아니
보혜는 키라가 맞다.
아니 램램님 죄송해요. 그냥 진짜 그거 전기 못 키신 거군요.
아니 저 오늘 저의 갈 길을 오늘 알았어요. 알았고 강지한테도 좀 실망을 했고.
아 미안해 진짜.
아니 일단 램램님.
네.
강지 누나가 램램님 그 죽이고 왔다는 거 거의 봤다는 듯이 얘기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왜 아무 얘기도 안 해요?
야 이게 분명 말을 했는데 제 이미지가 약간 거짓말 치는 이미지여서 그런지 말을 할수록 이게 더 이상해지더라고요.
아야 진짜 미안하다. 아니 네 말투가 너무 그래 보이긴 했어 근데.
저 오늘 거짓말 진짜 안 할 거예요. 여러분 알아주세요.
네 알겠습니다.
예.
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울지도 말고 웃지도 말고. <laughs> 아니 뭐하냐고 너.
죽었네.
야 램램아 너 뭐해?
잠깐만. 그 목격한 건 알겠는데 야 이게 타이밍이 안 좋았어.
또 둘이야?
나는 저게 시체인지 모르고 어 이거 뭐지? 어 근데 잠깐만 뼈가 보이네 해서 내가 누를까 하다가 너가 그때 온 거야. 나 진짜 아니야.
너 근데 나 보면서 뺑뺑 돌았어.
아래로
내가 오니까 리포트 누른 거잖아 지금.
그러니까 이게 타이밍이
솔직히 이게 맞든 아니든 재미를 위해서 걸어야겠어요, 램님.
아, 잠깐만.
아, 잘 설명해봐. 그러면 네가 왔던 동선 그런 거 말해봐. 네 초보자인 걸 아니까 내가 조금 감 해가지고 내가 봐서 들어줄게.
그러니까 나는 아까 전기실에 갔는데 죽어 계신 거야. 나는 순간 좀 당황해가지고 아래키를 눌렀어. 그때 리포트가 안 눌러지더라고. 그래서 당황해가지고 WASD 막 누르다가 빙글빙글 돌다가 큰일 났다 했는데 난 진짜 아니야. 이번엔 믿어줘. 저 준서가 나 아니라니까.
근데 좀 말해서 진정성이 느껴지긴 했어.
그래 스킵할게.
아, 진짜 너무 억울해. 감사합니다.
근데 저 이거 하나 말하고 가겠습니다. 성윤이 확정시민 그 미션 해가지고 제가 봤거든요. 성윤이가 진짜 그 우주선에 불을 기가 막히게 켜요 진짜.
제가 진짜 우주선 여기 있는 불 다 켜다닙니다.
있는 거 아니죠? 예.
스킵했습니다.
오케이 믿고 갈게요.
오케이.
아 잠깐만 저기요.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분들.
과연?
아 개웃기네. 그냥 어이가 없어. 나 마음 찢어져 이러면. 아 나 이 미션이 제일 싫어.
저 봤습니다. 저 봤습니다. 저 꽃핀 누나가 진우님 모가지 따는 거 봤습니다.
무슨 소리야?
CCTV로 다 봤습니다.
저도 그 죽은 주변에 있었는데 그때 꽃핀이 지나가고 있었고 진우도 있었어요.
근데 저 말 맞는 게 코시님이랑 방금 김뿡이랑 같이 다녔거든?
와.
코시님은 확정 시민이에요. 저 봤어요 의무실에서.
개쩐다.
꽃핀 누나는 다는 거 맞아. 다는 게 맞는데 그 이후의 이야기인데 불이 꺼졌는데 붕어는 불 꺼지는 방 반대로 뛰고 있었어. 너 왜 불 안 켜러 가?
다음엔 킬게요. 죄송해요.
말이 안 되는 변명이죠 사실.
네.
난 결백해 얘들아. 내 닉네임 이거.
나 킬게요.
투표해주세요 꽃핀님 본인에게.
투표 안 하면 안 끝남?
220초 기다려야 됨.
자, 일단은 김뿡이 범인.
일단 김뿡 확실히.
확정 시민님이 받았기 때문에 별 수가 없어요.
확정 시민.
블레야 잘 죽였네.
갑자기 이렇게 정치를 한다고? 입구에 있었던 건 박준석인데?
왜냐면 뿡이랑 나는 같은 곳에서 나왔거든. 아닌가? 어? 아닌가? 뿡인가? 정말 헷갈려버리겠는걸 지금.
아니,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. 둘이 아무리 붙어있어도 중간에 한 명 뛰어있을 땐 안 있을 거 아니야. 난 12시에서 왔는데.
와 그리고 넌 나를 봤잖아.
그거 맞다고 할 수 있어 정말?
아니 씨 봤다고 할 수 있어서 정말 뭐야?
그러면 둘이 시민이라고 말할 수 있어? 난 impostor야? 난 impostor야?
제가 먼저 할게요.
램램님 미안합니다.
강지랑만 둘이 붙어 다니면 나는 시민인데도 죽어 이게 자꾸.
램램님 미안해요.
오케이, 진심만을 말하는 내가 민규 믿을게.
솔직히 믿어주세요 이제.
아니 근데 누가 그 시체 위에서 이러고 있으면 누가 봐도 범인이잖아요.
아니 나는 빨리 그냥 자리를 끌라고 했는데 그때 그걸 강지가 봤어.
누가 시체 위에서
자리를 왜 떠?
자리를 왜 떠요?
무서웠어.
아니 바보 아니야.
아 일단 알겠습니다. 다음 판 할게요.
네.
야, 너 조용한 거 보니까 조금 의심스럽다. 그리고 너 아까 전에 저기 뭐야?
잠깐만 강지야, 너 다른 사람 몰라. 너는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나한테.